있으면 연막 뿌리고 싸워야 돼. 얘들아.
야, 아, 야, 우리 기절했어.
김상우가 봐줘야 돼.
내가 봐주고 있는데. 기절 하나.
네가 좀 살려줘 알리.
저 알리 손대셔야 돼, 알리.
야, 이거는 오면 살려.
나 킬했어. 아이씨.
오면 살려.
아니야, 내가 죽였어 그냥.
여기 붙었는데 또? C4에 C4야. 아, 이거 알리
야, 빠져 빠져 빠져.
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안 맞아.
죽겠는데? 아, 그냥 버릴 걸. 씨발.
야, 벽을 뚫어? C4는?
뚫어.
어, 집을 그냥 통째로 날리는 거잖아.
아, 진짜로?
몰랐나 보네.
아, 그냥 버릴 걸. 아, 씨.
나 이거 못 살려. 아, 못 살리는 게 아니라.
살렸으면 안 되는데. 그냥 헤엄쳐 상우야 그냥.
오케이, 그러려고. 좆됐어.
아니, C4를 차에다가 부착시켜놓고 차를 움직인 것 같아.
아, 씨박.
그랬어.